자, 그래서 오늘 정성호 법무장관한테 이제 제가 서신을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최서원 석방 얘기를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윤석열과 여기다가는 일단 윤석열과 한동훈 두 명 같이 쓰고 있어요. 뭐 여기다가는 윤석열 한동훈은 박근혜 특검 때부터 서울중앙지검장과 3차장 때 국정농단 관련자 1천여 명을 수사하고 200여 명을 구속. 전부 다 보수인사야, 보수인사. 한동훈은 직접 재판에 참석하여 특검이나 특검보 신분도 아니면서 박근혜에게 30년 구형을 내리고 있다. 이게 불법이라고 그 최서원 쪽 변호사들이 난리쳤잖아요. 아니 이거는 구형은 특검, 박영수 특검이나 특검보가 나와야 되는데 한동훈 쟤는 아무것도 아닌 놈이 왜 얘가 나와서 구형 때리냐. 한동훈이는 불법을 저지르면서도 그렇게 튀고 싶었던 거죠. 튀고 싶었던 거. 문재인에게 잘 보이려고 직접 박근혜 구형 때린 놈 아닙니까? 지금 이런 놈한테 줄 서 있는 놈들은 뭐야? 이런 놈한테 줄 서 있는 놈들은. 이렇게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화려하게 출세가도를 달렸음에도 윤석열과 한동훈은 대통령과 법무장관에 오른 뒤 모든 국정농단 공범들을 사면 석방했다. 조작 수사했다는 얘기잖아요. 자기들이 수사가 정당했으면 이렇게 그냥 3년 4년밖에 안 된 사람들 그냥 싸그리 사면 석방했다는 얘기는 조작 수사했다는 얘기야. 문재인에게 잘 보이려고. 박근혜와 보수인사 200명 구속시키려고. 이런 놈, 윤석열에 줄 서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윤석열 뭐 이미 끝난 사람은 내가 또 짓밟고 싶지 않고 지금도 한동훈 만세하는 놈들은 뭐냐고. 그 정호성에게는 아예 대통령실 비서관 자리까지 줬죠. 왜? 정호성이가 위증하면서 태블릿 PC 진실을 덮으면서 기여했거든. 이 윤석열 한동훈의 조작 수사에 정호성이가 협조했다고. 뭐 이런 놈한테 또 자리 하나 주고. 응? 근데 이들이 끝까지 사면 석방해주지 않는 유일한 인물은 최서원이다. 왜? 최서원은 바로 장시호 태블릿 조작 위조 범죄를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까지도 최서원은 감옥에 있는 거거든요. 이거. 아, 최서원 석방되면 안모비서 만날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거 바로 터지잖아요. 그래서 윤석열 한동훈은 최서원은 석방 안 해준 겁니다. 이게 솔직히 난 이재명 정권은 내가 반대하고 난 지금도 끌어내려야 된다는 입장이지만 윤석열 정권이 지속되는 한은 최서원은 절대 석방 못 되는 거였어요. 만약 윤석열 다음에 한동훈 집권했잖아요. 최서원 계속 감옥에 있어야 됩니다. 왜? 이 두 놈의 범죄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최서원 석방 가능성이 한 5대5 정도로 보는데 이거는 이재명 정권이니까 가능한 거야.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윤석열 정권이었으면 아예 내가 시도도 안 했어, 이거. <coughs> 지금 정민영 채상병 특검에 특검보로 들어가 있는데 내가 이거 정리되면요. 이 특검은 법무장관이 관리합니다. 내가 또 정성호 했어가지고 이놈 정민영 빼라 그럴 겁니다. 이미 한 번 조작 수사한 놈이 또 들어갔어, 특검에.
태블릿 뒷번호 9233이 안모 비서의 핸드폰 뒷번호 9233과 같고. 그리고요, 이게 요금 나누기 그 시스템 있잖아요. 핸드폰하고 태블릿을 같이 요금을 같이 나눠야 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저가 요금 쓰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응? 그 시스템을 바꾸면서 이미 9233 핸드폰을 쓰고 있죠, 안모 비서가. 그럼 태블릿을 새로 개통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요, 원래 태블릿 그 번호가 나오는데 요구를 한 거예요. 9233하고 똑같이 해주세요, 내 거랑. 그래서 9233이 된 겁니다. 이건 기록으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이건 뭐 누가 봐도 안모 비서 거잖아요. 이게 최서원 거면은 왜 그냥 가만 놔뒀으면 다른 번호인데 왜 자기 번호로 바꿉니까? 이걸 특검이 다 확인했다는 게 문제야. 이걸 다 확인해놓고 호호정 이것도 안모 비서 개인 메일 다 확인해놓고 요금도 개인 앞에 다 확인해놓고 요거를 국민들에게 숨기고 최서원 거는 조작 발표한 거죠. 이게 얼마나 나쁜 놈들입니까 이게 지금. 그리고 안모비서의 지문인식 잠금 장치를 삭제하고 L자 비밀 패턴을 조작해 쳐놓고 그리고 모든 조작 증거를 인멸하라고 서현주에게 밀어버리라고 그냥 데이터를 밀어버리라고. 자, 그래서 데이터를 밀기 전에 포렌식한 2017년 1월 5일자 포렌식 자료만 받으면 이제 거기서 완전 다 끝나는데 이걸 지금 안 주고 있잖아요, 서울중앙지검에서. 그래서 내가 이걸 정성호 장관한테 달라 그랬고, 제가 서울중앙지검 신임중앙지검장한테도 지금 달라 그랬잖아요. 제가 정진우, 지난 7월 7일 정진우한테 달라 그랬는데 아직도 안 줘. 같은 검사에서 그래? 정진우가 뭐 윤석열 한동훈 라인이라며. 그러니까 안 줘, 지금도. 내일이 이제 재판이거든요. 아마 내일 재판부가 이제 또 한 번 내놓으라 그럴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정성호 장관이 정리해줘야죠. 법무장관이 이 정도 정리 못하겠어요. 이거 정리 못하면 뭐 검찰개혁 다 사기친다는 거고, 검찰개혁 할 생각도 없는 거고, 이것도 정리 안 해주면. 자, 그래서, 안모비서가 이거 11월 달에 사실상 써줬잖아요. 본인은 2015년 10월 22일경 태블릿을 개통할 목적으로 최서원 씨와 아진무선을 방문한 기억이 없습니다. 이거 특검이 얼마나 골 때리냐면은 2015년 10월 12일경 최서원과 안모비서가 아진무선이라는 대리점 가서 태블릿을 개통했다 그러면요. 이거 누구한테 물어봐야 됩니까, 이거? 최서원하고 안모비서한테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둘한테 안 물어봤어요. <laughs> 둘한테 안 물어보고 아진무선 그 사장한테만 물어봤어. 근데 이 사람은 이 대포폰 등으로 약점 잡혔으니까 거짓 증언한 거거든요. 이제 이 사람 나오면 이 사람도 구속시켜야지, 이 사람들도 이제. 이것도 안 물어보고 그냥 한 겁니다. 그래서 안모비서는 방문한 기억이 없다. 그리고 최서원 씨가 태블릿을 갖고 있는 것도 본 적이 없다. 이거 써준 거잖아요. 여기다가 우리가 하나 더 써도 이 태블릿 내 거라고 쓰다가 도망갔죠. 쓰다가 도망갔어.
무려 18년형을 선고받고 이미 절반이 넘은 9년을 옥살이한 최서원에게 스스로 윤석열과 한동훈의 조작수사를 밝힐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광주 경찰서도 얘기했는데 이 한동훈 이놈이 전당대회에 안 나오고 지금 해외 연수 떠들고 있는데 이놈 이거 도주하는 거야. 도주하는 거. 100% 해외 도주다. 그래서 바로 출국금지 시켜라. 어제 내가 경찰에서도 얘기했고 지금 정성호 장관한테도 출금시키고 이런 놈은 광주 교도소에다가 잡아넣어야 돼요. 서울구치소 가잖아요. VIP 대우받아. 광주에 가가지고 그냥 몇 대 차이고 맞아야 되는 놈들 같은 경우는. 뭐 윤 대통령은 어차피 저기 또 서울구치소에 있으니까 뭐 광주로 가려고 광주에 다만 이제 조사받으러 가든지 아니면 광주에서 조사받으러 오겠죠. 조사하러. 그러면 윤 대통령은 이 책 보내줄 테니까. <clears throat> 나도 몰랐다. 나도 몰랐다. 이렇게 한동훈이가 조작할지 몰랐다. 그렇게 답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뭐 공룡 박사가 또 국가유산청장 되고 뭐 전문성 뭐 아니 그리고 왜 네이버 대표가 문광부 장관을 왜 합니까? 네이버 대표가. 네이버가 문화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애들이야, 걔들이. 그냥 남의 것 저작권 다 훔쳐다가 그냥 팔아먹는 그 네이버 자체가 도둑질하는 놈들 아니에요, 걔들이. 걔들이 기술력이 뭐가 있는 애들이야. 왜 그런 놈이 문광부 장관 하냐고. 차라리 그냥 좌파에 있는 애 그냥 아무나 좌파 연예인 시키던지. 어? 그게 훨씬 낫겠 좌파. 이원종 같은 이원종. 그 이원종이 낫지. 이원종은 사기치고 다니지 않잖아. 송강호. 아까 송강호 하던지 송강호. 뭐 권혜연아 차라리 그 좌파 연예인 시켜. 아이유는 여가부. 네이버 포탈 국민 등골 빼먹는 사기. 그렇죠. 한국 포탈 놈들은 기술력 없이 그냥 남의 거 뺏어 하는 놈들 아닙니까, 얘네들은. 이런 놈들이 무슨 문화를 발전시키냐고. 북미 정상회담 열리는 거 맞나요? 지금 김정은이 적극적으로 응대를 안 하는 것 같은데 트럼프 임기 내에. 아마도 북미 정상회담은 러우 전쟁이 마무리돼야지 할 겁니다. 러우 전쟁. 왜냐하면 트럼프는 반드시 김정은을 상대할 때 푸틴이 끌고 들어올 거거든요. 그러려면 러우 전쟁이 마무리돼야 되는데 지금 마무리되는 찰나잖아, 러우 전쟁이. 그건 지금 한국은 무슨 얘기해야 되냐면은 어차피 트럼프는 파트너로 푸틴을 쓸 거기 때문에 우린 지금 바로 푸틴하고 가서 외교를 재개해야 되는데 아니 이재명 이런 애들이 아니 그렇게 좌익들 좋아하면서 또 러시아한테는 안 가요, 러시아한테는. 아니 더군다나 러시아 푸틴하고 그렇게 사이좋은 송영길 있잖아. 송영길 대표 러시아 특사로 보내. 특사로 간 놈들이 아니 추미애가 영국이랑 무슨 관계가 있고 강금실이가 프랑스와 무슨 관계가 그냥 아무나 갖다 보내는데 <clears throat> 송영길 보내, 러시아 특사로. 지금 러시아하고 우리가 만나는 거요. 트럼프가 반대하지 않아. 왜? 북러가 지금 군사동맹 맺고 있잖아요. 우리가 가서 북러를 좀 떨어뜨려 놓겠다. 그러면 트럼프가 왜 반대합니까? 이것들이 그냥 중국에다가만 쉐쉐거리고 러시아를 왜 안 가냐고, 러시아를.